자, 잡았고요. 개사기죠? 음, 사스가 초시계 온라인. 너무 역겹고. 잡아야 된다 이거. 설마 못 잡나? 와 씨. 아이고, 야 정글.
가엔나 키리비.
아, 졸라 아파요.
흔들리지 말아요.
아, 아이 뭐 이거 어떻게 해? 아씨. 야, 그 다음에 초시계 사기다. 초시계 때문에 살아가네 또. 와. 아, 초시계 메타 언제 끝나냐. 개짱나요 이거. 솔랭에서도 짜증나 죽겠어. 초시계 재미없어. 아, 뭐 언제까지 초시계 쓸 거야 이거. 씨. 그냥 삭제시켜 제발 그거. 아. 와, 카르마 딜 봐.
평화가 함께.
개미쳤어. 아, 나 한번 해볼까? 시원해 보이는데. 나도 한번 에너지 봤을래. 아, 내가 하면 안 맞을 텐데. 열받아서 안 되겠다. 카르마 간다. 나도 카르마 할래. 수고, 수고하세요. 야, 초시계, 초시계 나도 쓴다. 야, 다 비켜. 나도 초시계 쓸 거야. 브라움이네. 너도 내 고통을 받아라, 대머리야. 아, 닉네임이 근데 얘 왜 이래, 지저분하게. 이게 뭐냐, 입에 담기 애매하게. 뭐해 얘. 야, 고하나 뭐하냐? 야, 람모 뭐해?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아, 왜 안 쳐? 뭐야, 튕겼나? 아니, 람모 왜 가만히 있어?
집중하세요. 게으름 따위 계속은 라스리안 온디.
앙, 셀모띠.
흔들리지 말아요. 아이오니아가 변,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아, 뭐야 이거. 초시계 온라인 실화인가 이거. 아, 초시계 온라인 실화인가? 아니 뭐 브라움도 초시계를 가. 아, 나 이거 씨. 어우! 야, 수고요.
사 엘레사 티리비.
수고하세요.
변화를 두려워해선 안 돼요.
수고하세요. <laughs> 죽었다 이거. 어이, 개사기 어이. 나도 초시계. 너도 초시계 맛 좀 봐라 어이가. 어? 너도 초시계 맛 좀 봐 임마. 이게 초시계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잡았고요. 개사기죠? 음, 사스가 초시계 온라인. 너무 역겹고. 자, 와드 박자. 느낌이 안 좋아. 느낌이 안 좋아. 넌 여기다 박.
집중하세요. 라스리안 온디.
흔들리지 말아요.
피지다.
하나 되 가엔
슬로우 걸었어! 아이고 씨, 만트라 W가 좀만 더 있었으면. 고로치! 냠! 고로띠!
게으름 따위 내 사서 싸 엘라 싸 티리비.
해, 아프지 임마. 반피다. 한 대 더 먹어라. 해, 어?
대답은 내 눈에 있습니다.
조심해라 여기. 오케이, 나왔다. 만트라다 그러면.
라스리안 온디.
아이 뭐야 이거!
평화가
아 피지 우리 편이 아니야! 아 나 이거 트탄 줄 알았어. 아, 아 나 트탄 줄 알았어. 뭐야?
집중하세요.
좋았어.
이거 감내할 우리 가엔나 키리비. 흔들리지 말아요.
아, 도발 들어갔다. 도발 들어갔다.
평화가 함께 라스리안 온디.
평화가 함께하게.
게으름
수고하세요. 이 피즈는 대체 무엇?
집중하세요.
뭐야 너? 타워 있다 여기. 뒤질래? 타워 있는데?
가엔나 키리비. 흔들리지 말아요.
다음 멍뭉이. 어야 매섭고 야수 없는데 이겼어 한타.
우린 단지 결정을 내려. 이거 감내할
아씨, 아야야. 와 멍뭉이! 여전히 유리해요. 야야야야 나이스. 어그로 좋아, 어그로 좋았다. 직방이 좋았다. 어? 람모야 잘가. 아유 야야야 스타야 들어가. 아 앞점프 좀 타이밍이 좋았다. 점프 한 번 더! 그렇지 람머스 단단해. 람머몬 범 개꿀띠.
하나 된 마음과 정신.
아 좋아요.
가엔나 키리비.
좋았어. 딜교 해지고. 그렇지.
흔들리지 말아요.
평화가 함께하시. 라스티안 온.
나스티안 only. Checkmate bro. 아, 나도 너무 잘하지 않나. 어딜 도망가 어딜. 어우야.
사 엘사 티리비.
치워버렸고. 야, 카르마 괜찮다. 지지.
가엔나 키리비.
아, 깔끔해. 크, 준수해요. 자, 한 번 더 가보죠. 야, 카르마 재밌네. 센 만큼 재밌다.